81번 가겠습니다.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, 자, 식을 관찰해 보면 이 친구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분모가 제로, 이 친구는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, 분모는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2분의 이 친구는 1이 되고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이 친구는 0으로 가죠. 그리고 결과적으로 분모가 0으로 가고 이 친구는 자, 분자에 가면 되니까 0분의 0꼴이라고 보여지네요. 0분의 0꼴로 들어가는데 이 부분을 자, 산수 계산을 해보죠. 이 부분은 통분하면 되겠네요. 자, 2배 x 빼기 1 위에는 어떤가요? 2에 x제곱 들어가고 더하기 x 빼기 1. 요 분자가 인수분해가 되죠. 2 곱하기 1, 그 다음에 1, 1. 한가운데 항이 플러스니까 요 친구가 플러스, 그 다음에 마이너스. 자, 준식을 다시 써보겠습니다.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가면 이 친구는 x 더하기 1분의 1 곱하기 이 친구는요, 분모가 2배 곱하기 x 빼기 1, 그 다음에 분자는 2x 빼기 1 곱하기 x 더하기 1입니까? 결국은 0으로 0이 되게 하는 자, 인수가 파악이 됐죠. 자, 지워버리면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분모에 남아있는 건 자, 2배 x 빼기 1이 남아있고 위에는 2x 빼기 1이 남아있군요. X를 마이너스 1로 보내버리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쓰고 대입해서 계산하면 되죠. 분모는 마이너스 4, 분자는 마이너스 3 계산하면은 4분의 3 계산이 되었습니다.